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파인시티자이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다른 평형대로 돌아왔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어떤 평형대를 좀 준비했죠?
84A입니다.
84A를 준비하셨다고 하시고요.
네.
우선은 이번에 저희 마포점에서 가장 고참이시죠. 그래서 우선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시작할 건데요. 84A를요. 저는 이제 박기범 과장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권순영 대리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제 간단하게 이제 권순영 대리님이 이제 이 파인시티자이 84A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84A 같은 경우는 사실 모든 고객님들이 제일 선호하는 타입이기는 한데 흔히들 말하는 3베이라고 해서 거실이랑 양옆으로 안방이랑 작은 방이 붙어있는 타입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선호하는 이유가 평형대도 적당히 넓고 그리고 일단 그 가구 배치하기도 비교적 쉬운 편이고요.
오. 예.
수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거실이랑 주방이 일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환풍 같은 것도 하시기가 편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뭐 개인적으로 뭐 공간을 나누기도 사실 쉬운 편입니다.
오. 네. 오. 네. 아, 그래서 이번에 제가 권순영 대리님을 제가 어렵게 모신 이유는 뭐냐면요. 기존과 좀 다릅니다. 어떤 게 다르냐면요. 이제는 완벽한 설계를 잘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자녀방부터 먼저 상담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녀방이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 현관 앞에 있는 자녀방 먼저 하겠습니다.
자녀방 현관 앞방 같은 경우는 일단 이 가구 배치를 의뢰하신 분 같은 경우는 가족 구성이 4명이고요.
네. 4명입니다.
일단 고등학생 따님이랑 초등학생 좀 어린 남자아이와 부부 이렇게 총 4분이 계신데 여기 이 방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어린 부부까지. 네. 오.
붙박이장이 두 통이 되어 있고 그 측면에 거울까지 다 있거든요.
네. 아, 측면에 거울까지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자녀다 보니까 뭐 공부할 책상이 일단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수납을 하셔야 되는데 책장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따님 이제 사용하실 침대.
네. 오.
그래서 배치하시는 게 좋은데 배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해드렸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이걸 이제 11자 배치 혹은 오은영 선생님 배치라고 해서 그 생활하는 공간이랑 공부하는 공간을 일자로 나누는 거거든요.
오.
이렇게.
아, 근데 좀 좁지 않았었나요?
근데 비교적 사실 뭐 당연히 좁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침대 배치하는 데는 뭐 크게 무리 없었고 책상이랑 책장까지 들어가는데 무리 없는 정도의 크기여서 생각보다 많이 좁지는 않습니다.
네. 오. 아, 문 열어도 침대 닿지 않을까요?
네, 여기가 보시면은
<laughs> 잠시만요. <laughs>
로딩이 좀 있네요.
로딩이 좀 깁니다.
문이 딱 열립니다. 지금 이분, 네, 걸리지 않습니다.
아, 문이 열리고도 걸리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침대 머리를 좀 완전 두꺼운 옛날 형태의 프레임을 하시지 않으면 크게 상관이 없어서 약간 기본 프레임에 가까운 형태로 해주신다고 하면 문 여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 네. 아, 헤드만 얇게 한다면 전혀 문제 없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네. 확실히 이 방은 뭐 꾸미시기 나름이긴 한데 헤드만 얇게 하신다면요, 웬만하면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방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다음 방은 잠깐 건너편방.
안방 건너편 방입니다.
그 다음 여기 작은 방인데 이 방 같은 경우는 실외기실이 붙어 있는 방이다 보니까 이제 배치하는데 조금 제약이 있어요.
네. 이거 좀 특이하네요. 네.
근데 이 방 같은 경우 이제 아드님이 초등학교 저학년 아드님이 사용하시는 곳이어서 조금 초록색 컬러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아.
초록색 컬러로
네.
이렇게 될까요?
예, 제 컴퓨터 그렇게 좋지 않아서. 예. <laughs>
네, 초록색 컬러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이게 아드님 같은 경우 좀 잠을 분리수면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불안함을 많이 느낀다고 해서 현관에서 최대한, 방문에서 최대한 안 보이는 곳으로 침대 배치를 원하셔서 침대 배치를 그렇게 해드렸고요.
네. 네. 오. 네. 오.
그리고 옷장이 무조건 있어야겠죠, 수납이.
그렇죠.
그래서 옷장 한 통을 넣었는데 부피가 크다 보니까 제일 창 쪽으로 이제 매칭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책상이랑 책장 매칭해서 이제 다 쓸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아. 아, 의도가 되게 보이시는 게 뭐냐면 보통 장을 바깥으로 빼시거든요. 그럴 때는요, 문을 열고 사람이 들어왔을 때 장이 깊이가 깊으니까 공간 차지를 많이 하는 느낌인데 그거까지 좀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책상에다가 옷장에다가 침대까지 다 들어갑니다. 저는 실외기실 때문에 되게 힘들 줄 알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사실 보통 이 실외기실이 있다 보니까 이 가구들 중에, 그러니까 책상, 책장, 침대, 옷장 중에 한 가지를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잘 맞춰서 조합해서 넣으면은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되게 좀, 네. 우선 자녀방은 역시 결혼을 하셨다 보니까 <laughs> 되게 잘 꾸며주셨고요. 아, 능수능란하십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번에 이제 권순영 대리님의 가장 큰 장점인 이제 거실, 사진도 보여주셨고요. 거실 바로 빌트인 장이라고 불립니다. 자, 이제부터 봐볼 겁니다.
거실은 이분이 일단 원하시는 게 자녀분들이 TV를 보시는 걸 원하시지 않고 그냥 집에서 항상 공부를 계속 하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책을 읽는 공간이 되기를 원하시더라고요.
되게 특이하게, 오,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예 거실에서 TV를 없애버렸고요.
아, <laughs> 예.
그리고 <laughs> 이 파인시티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 프리미엄 벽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아트 월이 멋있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 아트 월 부분을 살리는 게 좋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트 월을 원래 보통 그쪽에다가 수납 가구를 하시거나 TV장을 하시는데 거기를 다 배제를 하고 다 살리고 반대벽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
저 이런 구조를 처음 봤어요. 우선 TV 달린 것도 처음 보긴 했는데요. 근데 요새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이들하고 같이 공부하는 공간과 이제 같이 식사하는 공간이 있는데 우선 좀 되게 처음 보는 공간입니다.
네,
식탁이랑 소파랑 뭐 책장이랑 엄청 많이 조합이 돼 있어요. 근데도 전혀 답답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이제 빌트인 장이라고 해서 수납장들이 딱 이렇게 보이는데 다 도어로 가려놓다 보니까 하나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그냥 깔끔해 보이고요.
되게 이쁘네요. 어, 네, 네.
그리고 그 옆에 잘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뭐 식탁 겸 책상으로 쓸 수 있는 다이닝 테이블이 구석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넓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아, 이야,
그래서 이 공간에서는 이제 다 같이 계속 내분해서 공부를 하신다든지 뭐 책 읽는다든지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앉아서만 하면 조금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뭐 옆에 진짜 간단한 좀 패브릭 소파도 있다 보니까 여기서 누워서 보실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대화하실 수도 있게끔 좀 꾸며드렸습니다.
네네. 오. 어, 근데 저희들이 이 영상을 많이 찍었지만 지금 처음 시도하는 걸 보고 되게 신기하네요. 근데 걱정도 많이 하실 거예요. 만약에 거실에 책장을 두시면 답답하지 않으실까 걱정하지 않으실까요?
네. 그렇죠. 당연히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파인시티자이가 특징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아파트들이 다 층고가 2m 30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거실에 우물천장을 기본적으로 해주셔서 층고가 2m 40이나 돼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0cm가 더 높은 거죠.
어,
그래서 거실이 더 넓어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뭐 책장 같은 가구를 넣더라도 그렇게 뭐 좁아 보이지 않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이트 컬러로 아예 다 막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다 보니까 원래 이 밝은 컬러, 화이트 컬러가 확장 컬러라고 해서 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 네, 어, 네, 네, 네.
그래서 충분히 좁아 보이지 않게끔 설계해드렸습니다.
아. 근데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해주신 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위에 스프링클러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있다 보니까 보통 소방상 막으면 안 되거든요.
네, 맞죠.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또 5cm를 또 띄워주셨어요.
예, 맞아요. 보통은 사실 이게 방이라면은 끝까지 마감을 할 수가 있는데 거실 같은 경우는 이 위치와 이 위치에 보통 스프링클러가 있다 보니까 그걸 가리지 못해요.
어, 네, 네, 네네.
그래서 이 정도 띄어서 이제 설치하는 게 일반적이어서 그렇게 이제 매칭해 드렸습니다.
아, 와, 그러면 만약 이렇게 배치했으면 부엌 공간이 되게 넓어 보이시겠네요.
그쵸, 맞죠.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이 공간 자체가 부엌이 보시면 이렇게 절반 반대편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아, 부엌에도 식탁을 두셨네요. <laughs>
근데 이거 따로 둘 수밖에 없는 게 물론 아무리 거실이라고 해도 이게 음식을 만들고 하시다 보면 가까운 테이블에 옮기는 게 좋지 저 창 끝에까지 옮기기가 쉽진 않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식탁을 좀 작은 사이즈로 부엌이 메인으로 아니, 두셔 주시고, 그리고 그 거실 거 같은 경우는 손님 오셨을 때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다과 같은 거 드실 때 활용하시면 사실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긴 좀 특징이 등이 애초에 달려 있는데 이 아일랜드랑 나란히 일자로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식탁을 이렇게 T자형으로 두시는 게 아니라 일자로 같이 매칭해 주셔야 됩니다.
오. 아, T자가 아니라 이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일자로 배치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일자로. 네, 이렇게 매칭을 해주셔야 돼요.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실까요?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한 6인용이면 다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여서 크게 무리 없이 제약이 없는데 너무 큰 8인용, 10인용 정도만 아니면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정말 깔끔하네요. 저는 이렇게까지 상담한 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선 다음은 좀 편은 이제 안방으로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안방으로. 그래서 안방도 정말 잘 꾸미셨으니까 제가 다음 편에 바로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